오? 연사가 안 되잖아. 안녕하세요, 방쿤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11부터 변경된 카메라 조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저희 아마 11 이전 버전을 쓰시는 분들이 지금 이제 12가 나왔기 때문에 아이폰 12로 갈아타시려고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 아이폰 11부터 특별한 조작 방법이 크게 두 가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조작 방법을 한번 익혀보시면 아이폰 12로 갈아타시더라도 바로 최신식의 카메라 조작법을 익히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떠한 방법이 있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 기능은 사진 모드에서 동영상이 바로 촬영이 된다는 겁니다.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두 개의 기종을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저는 8 플러스와 11 프로 맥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둘이 달라요. 자, 우선 8 플러스 같은 경우는요, 셔터를 길게 누르면, 자, 보실게요. 사진 모드에서 셔터를 길게 누르면 연속 촬영이 됩니다. 즉, 사진을 한 번 누르면 사진 한 장, 꾹 누르고 있으면 연속 촬영이 되는데요. 자, 우리 아이폰 11부터는 이 기능이 조금 변동이 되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조작을 하시냐면, 사진을 찍다가 사진 버튼을, 셔터 버튼을 길게 누르면 동영상이 찍힙니다. 다시 한번 보실게요. 자, 사진을 찍다가 셔터 버튼을 길게 누르면 동영상이 찍힙니다. 자, 그럼 동영상이 찍히는 게 어떤 점이 좋은가? 자, 가장 먼저 좋은 점은 요거예요. 사진을 찍으면서 동영상이 찍고 싶어졌을 때 복잡한 모드 변경 없이 바로 영상을 찍으실 수 있다는 점이고요. 자, 두 번째 장점은 사진 모드에서 동영상을 찍으면 위아래가 확장된 4:3 해상도로 찍혀요. 즉, 가로축은 1920, 그러니까 FHD 해상도인데 세로가 좀 더 길어서 위나 아래쪽을 잘라서 쓰시기에 조금 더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사진의 해상도 그대로 영상이 찍히기 때문에 가령 1:1 모드에서 동영상을 찍는다면 바로 1:1 영상을 촬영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러한 사진에서 동영상을 촬영하는 조작법, 테크닉들 몇 가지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사진 모드에서 셔터를 길게 누르면 동영상이 찍히고요. 화면 안쪽을 보시면은 저희 화면 위쪽에 자물쇠 모양의 아이콘이 떠 있습니다. 자, 자물쇠 모양 쪽으로 지금 누르고 있는 손가락을 위로 옮기시면 이제 손가락을 떼도 영상이 찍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물쇠는 지금 하얀색 버튼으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자, 영상이 찍히고 있는 상태에서 하얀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찍으면서 사진까지 저장이 돼요.
즉, 사진 모드에서 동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하면 사진까지 찍고 동영상도 저장할 수가 있다는 뜻이겠죠. 자, 이러한 훌륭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억을 영상과 사진으로 실시간으로 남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라이브 포토의 확장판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진에서 동영상을 찍다가 이런 겁니다. 꾹 누른 상태에서 빨간색 버튼으로 바뀌었는데 요걸 지금 손가락을 바로 떼주시면 녹화가 바로 끊어집니다. 즉, 짧게 짧게 찍어서 쓰실 수도 있고 길게 찍고 싶다면 저희 자물쇠 모양으로 손가락을 이동해서 잠가 놓고 계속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거예요. 11부터는 연사가 어디냐, 연속 촬영이 어디냐. 셔터 버튼을 앨범 쪽으로 끌어당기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셔터 버튼을 앨범 쪽으로 스무스하게 끌어당기시면 여러분들도 연속 촬영을 바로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아이폰 11부터는 사진 모드에서 동영상 촬영이 바로 된다. 셔터를 길게 누르면 동영상이 촬영되고, 자물쇠 모양으로 손가락을 옮기면 계속 찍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연속 촬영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11과 그 이전 버전에서 가장 크게 차이나는 카메라 조작법이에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다음 기능은, 자, 야간 모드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이 어둡다고 인식하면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자, 이 야간 모드가 실행이 됐을 때 화면의 이제 위쪽 플래시 쪽 버튼 옆에 보시면은 몇 초라고 쓰여 있고 네모나게 활성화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버튼을 눌러주시면 셔터 위쪽에 자동 몇 초 이런 식으로 다이얼이 이제 떠 있을 거고요. 그 다이얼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넘기면 가장 길게 찍을 수 있는 셔터 스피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왼쪽으로 넘기시면 야간 모드가 꺼지고요. 즉, 야간 모드 없이 촬영하면 바로 한 장이 촬영되지만 야간 모드가 실행이 되면 정해놓은 시간 동안 한 장을 찍어요. 그래서 정해놓은 시간 동안, 예를 들어서 3초라고 가정을 하면은 3초 동안 한 장이 찍힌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야간 모드의 원리가 뭐냐? 쉽게 말하면 장노출 기능이에요. 빛이 부족한 상태에서 빛을 길게 받아들여서 상대적으로 사진의 화질을 끌어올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장노출 기능에 있어서 약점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가급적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즉, 촬영을 시작하시면 방금 셔터 위쪽에 설정했던 다이얼이 0초 쪽으로 천천히 돌아갈 거예요. 3초부터 0초, 10초부터 0초, 그죠? 자, 이 다이얼이 끝까지 적용돼서 찰칵이 끝날 때까지 최대한 움직이시면 안 돼요. 그래서 화면 가운데 쪽을 보시면 십자선이 두 개가 뜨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십자선이 아예 안 뜨는 게 제일 좋은 거야. 만약에 십자선이 뜬다면 최대한 다시 없애게끔 둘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할게요. 야간 모드는 빛이 부족할 때 자동으로 촬영할 수 있는 장노출 기능이다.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혹시나 야간 모드로 인물을 촬영하실 거라면 인물이 역시 움직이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인물이 움직인다면 그 인물이 잔상으로 흐릿하게 남을 거예요. 그래서 야간 모드 같은 경우도 초반에 이거 실행하실 때는 어떻게 사용할지 잘 모르실 듯 해서 간단한 조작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어두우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고 여러분들이 셔터 스피드를 어느 정도 조절해서 찍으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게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아이폰 11부터 추가된 어떤 특별한 조작법들. 그래서 사진 모드에서 영상을 촬영할 수 있고, 그리고 야간 모드도 촬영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기능들이 11부터 이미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폰 12에서는 보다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훨씬 더 괜찮은 카메라 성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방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